안녕하세요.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오늘은 다소 무거운 주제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새 공부 중인 코인 몇 가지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해당 기사를 확인해보면 가상자산 먹튀 또 터졌다. 피해 금액 천억대 이를 듯, 유튜브 홍보 후 폐쇄, 가입 유도 후 출금하려 하자 거래량이 많아 지연된다며 출금 지연 후 십일 날 폐쇄했다는 이야기인데요. 현재는 피해자분들이 오픈 카톡방을 만들고 공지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해자들은 피해 사례와 금액 등을 모아서 서울 동부지검에 고소장을 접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른바 먹튀 거래소 사기 수법은 갈수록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폐쇄된 비트바이라는 거래소는 유튜브에 여러 채널을 만들어 현혹하는 영상을 올렸고, 이건 뭐냐면요, 유튜브를 바로 개설해도 어, 구글 광고를 돌려서 여러 사람들에게 노출할 수 있거든요. 그거 얘기하는 건데, 유튜브 광고까지 집행해 피해자를 모집하는 치밀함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나코인, 부업의 여신, 돈 잘 버는 누나 등 채널을 개설한 뒤 코인으로 버는 법에 대한 영상을 여러 개 올린 후 비트바이 거래소에 가입해 돈을 입금하게 유도했는데요. 하, 이거는 정말 악질이죠, 악질. 마틴 기법을 홍보하면서 투자자들을 현혹했는데요. 이런 유튜버에서 공격적으로 현혹하는 마케팅을 실시하자 일부 유튜버들은 저격 영상도 올리기도 했습니다. 금감원에도 피해에 조사해달라고 민원을 올렸고, 하지만 큰 규제가 지금 마땅히 돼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마 금감원 측은 현행법상 사기 피해는 금감원 소관이 아니기 때문에 검찰, 경찰 소관이라는 답변밖에 내지 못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삼월 이십오일 시행된 특금법은 국내 은행과 실명 계좌를 터줄 수 있는 거래소만 신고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하고 육 개월간 유예기간을 줬다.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은 이 육 개월 유예기간 때문에 사실상 사기 거래소들이 먹튀할 기간을 만들어준 거 아니냐고 얘기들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애청자 중 한 분인 곽철웅님이 돈복남님 사기코인 거래소를 한번 다뤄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확인해 보니까 유튜버 세 명이 사기를 치고 있다는 건데요. 아마 저분들도 실제 유튜버는 아니고 모델로 잠깐 섭외돼서 찍은 걸 텐데 안타까운 거죠. 잠깐 돈에 현혹되어 영상 촬영을 찍은 건데 일단 이분들도 확인은 했어야 돼요. 이 영상이 어떻게 쓰여질지 대본 리딩을 하잖아요. 어, 조금 이분들도 어느 정도의 잘못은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 역시 유튜브 운영을 하면서 이런 비슷한 류의 광고 제의가 들어온 적이 있었고 달콤한 제안으로 다가와서 그걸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지만 아무래도 이상한 것 같아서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 때문에 규제가 강해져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문성수 위원장이 거래소 이백 개를 폐지한다고 했을 때 저는 강력하게 찬성이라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메인 거래소 이외에 먹튀 가능성이 있는 거래소들은 정부에서 규제를 해야지 맞는 거예요. 그게 국민들을 보호해주는 건데 가상화폐 거래 금지법이니 세금이니 이런 거 할 거 아니라 저런 비트바이 거래소 같은 불건전한 거래소부터 뿌리 뽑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쉽게 벌 수 있는 돈은 없습니다. 항상 쉽게 벌 수 있다고 현혹하는 말은 조심해야 하고 또 조심해야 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은 부디 이런 잡거래소 그리고 달콤한 말에 현혹하는 사람을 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메이저 거래소가 아닌 잡거래소를 이용 중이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바라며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아마 우리도 모르게 지인들은 속아서 거래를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많이 알려져서 피해자가 한 명이라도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무거운 얘기만 한 것 같아서 희소식도 하나 전하겠습니다. 비티씨의 이동평균, 알에스아이 등 이십 개의 주요 지표가 매수, 중립, 매도 중 매수의 의견이 우세하다고 합니다. 물론 지표만으로 가격이 결정되는 건 아니지만 투자하시는데 당연히 참고는 해야겠죠. 마지막으로 공부코인 세 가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는 네오입니다. 유월에 mainnet을 예정하고 있고요. 그 전에 시세 분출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며 단기적으로도 좋지만 중장기로 보고 가셔도 상당히 좋을 코인입니다. 두 번째는 파일코인인데요. 시세 분출 후 지루한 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나 오월 십팔일 가상 커뮤니티 meetup이 있고 이 모임은 개발자들 대상의 월간 모임인데 그전 시세 분출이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코인 또한 중장기로 쭉 공부하셔도 좋겠습니다. 공부를 해보신다면 뒤에 엄청난 세력들이 붙어있는 걸 알 수 있는 코인입니다. 마지막은 크립토닷컴 체인입니다. 오월 이십일에 오알지 체인의 첫 단계 로드맵을 발표한다고 하며 지금 지루한 장세를 이어가고 있어 외면받고 욕먹는 코인들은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와 댓글에 카페 주소와 오픈톡방 링크를 남겨놨으니 참여해주세요. 좋은 소식 많이 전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만 하시면 중간중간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을 빨리 받아보시지 못하니 구독뿐만 아니라 알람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님들의 시드가 항상 복사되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